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짝반짝 스타입니다. 오늘은 스토리 비비큐 자메이카 통다리 구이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한번 열어주세요. 한번 도와주세요. 비주얼 개본박도 짱 큽니다, 여러분들. 장갑 꼈고요. 사이다를 따라놨습니다. 한번 이거 먼저 마시고 먹도록 할게요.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닭다리 크게 보세요. 대박.
스털 얼굴 크기 같아요. 얼굴이 가려져요. 오, 비주얼 죽이는데.
음, 맛있어요.
엄마도 먹어보고 싶어요. 그럼
음. 이거 시간이 늦었습니다. 근데 저는 치킨을 먹고 있습니다.
금요일엔 치킨이죠.
맞아요. 너무 맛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 봬요. 안녕.